잠언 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어리석은 자의 길은 결국 자신을 죽이는 길입니다. 자신을 멸망시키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미련한 자의 길을 걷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고 두려움이 아니라 안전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말씀이 나를 지켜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경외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평안을 누리고 안전하도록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